다른 눈으로 연극을 보다. 배리어 프리 프로젝트 베프. 안녕하세요. 눈이 아닌 귀로 듣는 시놉시스 마지막 편으로 돌아온 팀 베프입니다. 오늘은 십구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의 작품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꽃을 받아줘, 백년의 오해, 전시조종사, 아버지의 바다. 여러 환자들이 사는 사랑요양원, 삶과 죽음이 공존하는 이곳이지만 여기에도 사랑은 피어나고 있습니다. 십구 일 수요일 십육 시와 십구 시 삼십 분에 아르코 예술극장 대극장에서 공연될 작품은 경기극단 한내의 꽃을 받아줘입니다. 구십 분간 공연되며 십 세 이상 관람 가능합니다. 환자 일이 요양원에 들어오며 극이 시작됩니다. 그는 환자 이에게 매일 들꽃을 꺾어주지만 그녀는 꽃을 받지 않습니다. 이 애틋한 사랑은 요양원에서 서서히 싹트고 둘을 지켜보는 이들은 힘찬 응원을 보냅니다. 드디어 사랑이 이루어지고 둘은 요양원에서 아름다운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멀지 않은 시기에 슬픔이 그들을 기다리지만 그럼에도 둘은 힘차게 행진합니다. 여덟 명의 환자와 원장이 무대에 등장합니다. 다양한 생각이 공존하는 다원화 시대에서 중요한 것은 옳고 그름보다는 진정성이라 생각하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 진정성을 보여주는 순수한 역사적 인물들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이십 일 목요일 대학로 예술극장 대극장에서 십육 시와 십구 시 삼십 분에 공연될 대전극단 셰익스피어의 백년의 오해라는 작품입니다. 약 칠십오 분간 공연되며 십삼 세 이상 관람 가능합니다. 병자호란의 끝에서 청에게 조선은 굴복하고 맙니다. 조선을 대표하는 항복 문서를 작성한 최명길은 문서를 건네려 가던 중 김상헌과 마주칩니다. 끝까지 싸울 것을 주장하던 척화파의 대표였던 김상헌은 항복 문서를 빼앗아 찢으며 최명길을 비난합니다. 최명길은 찢긴 문서를 주워 모으고 김상헌은 그런 그를 보며 안타까워합니다. 세월은 흘러 최명길은 무덤에 묻히고 김상헌과 그의 처 이씨가 조문을 옵니다. 김상헌은 이씨와 김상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전란의 슬픈 추억을 회상합니다. 김상헌, 이씨, 최명길, 소현세자, 봉림대군, 인조, 도르곤, 용골대, 마부대, 오달제, 윤집, 홍익한, 무사 일, 이 등 열네 명의 인물이 무대에 등장합니다.
유럽으로 입양된 한국인 입양아, 전쟁 난민, 그리고 전쟁을 상품으로 파는 사람들. 생소할 수 있는 소재들이 감정이입을 어렵게 하지만 그렇기에 더욱 매력 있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십일 일 금요일 아르코 예술극장 대극장에서 십육 시와 십구 시 삼십 분에 펼쳐질 서울극단 H프로젝트의 전시조종사입니다. 약 구십 분간 공연되며 전체 연령이 관람 가능합니다. 아랍 전쟁에 참여한 유엔군 조종사 뱅상은 전투기 조종 중 적군 지역에 추락하여 포로가 됩니다. 그는 사실 삼십 년 전 유럽으로 입양된 한국인 입양아로 그의 아버지 한천수는 자신의 아이가 세상에 태어난 것조차 뒤늦게 알게 됩니다. 고민을 하던 그는 결국 아들을 찾아 나서고 그 아들이 아랍 지역의 적군 포로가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아랍으로 향합니다. 전쟁터에서 만나게 된 둘은 새로운 사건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한천수, 할레드, 노파, 가이드, 여인, 여행자 일, 이, 시위자, 무스타파, 로안나, 뱅상, 여행사 직원, 아메드, 입양기관 직원, 감독, 로항, 아멜과 앙상블들이 등장합니다. 가족이란 어쩌면 남보다도 어려운 존재일지 모릅니다. 울산의 한 가족들이 겪는 아픔과 갈등, 그리고 어렵기 때문에 더욱 소중한 가족의 존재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이십이 일 토요일 대학로 예술극장 대극장에서 공연될 울산극단 무예, 아버지의 바다입니다. 십육 시와 십구 시 삼십 분에 공연되는 이 작품은 약 구십오 분간 공연되며 팔 세 이상 관람 가능합니다. 울산의 방어진 중 하나인 슬도, 그곳에 영준의 가족이 있습니다. 영준의 눈에 비친 아버지는 자신의 꿈만을 쫓는 방관자였으며 가해자이자 차가운 뒷모습만 기억날 뿐이지만 그럼에도 늘 그리움이 함께 자리합니다. 어머니에게도 아버지는 방관자였으나 기이한 행동 끝에 자리한 또 다른 모습은 죄책감이자 아들에게조차 말할 수 없었던 아픔이었습니다. 그러나 영준도 그리 바람직한 모습을 보여주진 않습니다. 아버지의 권위란 대개 경제활동에 의해 만들어지지만 영준의 권위가 지켜질 수 있었던 것은 사실상 그의 아내 미애의 인내 덕분이며 이렇게 만들어진 권위는 영원할 수 없습니다. 그들에게 바다는 상처의 공간이자 치유의 공간입니다. 아버지의 바다는 두 세대 간의 삶과 갈등을 통해 시대적 아픔을 보여줄 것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영준, 미혜, 준서, 윤서, 퇴직자, 윤정, 자영, 인사과장이 무대에 오릅니다. 오늘로 저희 팀 베프의 귀로 듣는 시놉시스의 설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드디어 다음 주 토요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대한민국 연극제가 그 막을 올립니다. 저희 베프는 유월 팔일, 십오일, 이십이일 토요일마다 눈이 아닌 향기로 기억하는 디퓨저 만들기 부스가 이루어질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정말로 유월에 만나요.